숑, 숑, 숑. 인사드려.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 해봐. 이 새끼. 인사 좀 하지. 아, 손 들었어. 손 들었어. 택배가 안 왔어. 오늘 그 분리수거 날이라 들락날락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쓰레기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. 아, 오늘 여기 있네. 오늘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을 거야. 들락날락을 해서. 쓰레기 안 쓰는 베개도 다 버리고, 옷까지도 버리고, 재활용도 버리고, 왔다 갔다 하고, 치과도 갔다 오고, 운동도 갔다 오고, 왔다 갔다 하느라고 슝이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. 그래도 얌전하네. 엄마 올 때 좀 이렇게 얌전하지. 아무리 아빠가 보기 싫다 그랬는데 아빠 때리지 말고. 이렇게 좀 얌전해야지 좀 이뻐해 주니까. 일로 와. 오늘 공부를 안 해가지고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돼. 지금 오후 5시. 빨리 해야 돼. 엄마 오기 전에 빨리 공부하고. 저 또 옷, 아빠 옷도 다 내려놨어. 어우, 하체 운동을 좀 빡세게 했더니 힘드네. 좋아? 아빠 보고 싶었어? 아빠 보고 싶었어? 아빠가 간식 하나 줄까? 간식 하나 줘? 목배 하나 줄까? 그래? 엄마가 많이 주지 말라 그랬는데. 핸드폰 건드리면 안 되고. 아, 대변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뭐 뼈가 나오고 그러면 좀 제한을 좀 할 텐데. 오, 되게 크다 이거. 이만해. 고기도 많이 붙어있어. 침대에서만 안 먹으면 되는데 자꾸 침대 가서 올라와서 먹으니까 쫓아내네. 침대가 다 어?
나가서 먹어. 줘봐. 나가서 먹어, 나가서. 나가서. 아, 불도 안 끄고 나갔으니. 먹어, 먹어. 여긴 들어가지 마. 지금 층간소음 스트레스랑 막 공부 스트레스랑 막 받으니까 아, 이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아, 지금 3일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너무 아파가지고. 그래서 오늘은 치료 못 받고 목요일날 3일 후에 약 먹고 좀 가라앉으면 치료해준다고. 여기 좀 그 잇몸 치료를 좀 잘해줘요. 믿고 다니고 있어요. 도저히 뭐 안 되면 나중에 그 뭐 잇몸뼈 이식 받고 임플란트 박아야죠. 에이, 좀 하나씩 다 망가지는 거야. 뭐 이런 거 간식 먹을 때가 제일 좋죠. 고기가 되게 많이 붙었어요. 숑, 이거 잠깐만 줘봐봐. 아빠 잠깐만 줘봐봐. 줄 것 같진 않고. 내가 이따가 내일 정도면 구독자 1000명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영상 저번에 찍어놨던 거 그 편집 잽싸게 해서 올려드리고, 그리고 실시간 스트리밍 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공부하겠습니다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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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드려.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 해봐. 이 새끼. 인사 좀 하시. 아, 손 들었어. 손 들었어.